근데 새벽에 배달을 시키는 것도 없잖아. 그래서 편의점 가서 일단 짜파게티 작은 거 사고, 그리고 이제 불닭볶음면 가루보 사고, 그치? 어, 아, 튀김우동, 튀김우동. 이제 집에 사장님 어머니가 주신 맛있는 키무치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거랑 같이 먹으려고 튀김우동도 사고요. 삼도류 하고 먹었습니다. 어때요? 이런 돼지라도 사랑해주시나요, 혹시? 돼지 유니도 사랑해주시나요, 혹시? 이런 백수, 개 백수 같은 여자라고 하나도 없는 머리카락도 그냥 제대로 정리 안 하고. 그건 좀 싫어? 돼지 유니는 싫어? 돼지 유니 좋아? 그래? 지금 책상 위에서만 보여주고 있지만 책상 밑에 어떤 몸매가 숨겨 있는지 모르겠단 말이죠. 내가 만약에 육십 킬로그램 돼지라도 사랑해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지금 이렇게 귀여우니까 사랑해주고 있지. 만약에 내가 살쪄가지고 쌍꺼풀도 없-, 없어지고 어, 코도 낮아지고 볼 반반하고 돼지가 된다고 해도 가는, 가는 불가는 안 물어봤고요, 여러분. <laughs> 가는 불가는 안, 안 물어봤고요. <laughs> 또 일요일 아침부터 재민이, 재민이들을 또 보고 있단 말이야.
아른양들도 대길로.
그래도 사랑해줄 수 있어?
아무튼 안 달려 있으시면 가능해요.
피씨방에서 재민이가 가능 이러고 있으면 나 진짜 존나 웃길 것 같긴 한데.
윤희한테 탄전차로 깔려도 좋다. I can do this all day.
유니방송에서 여러분한테 이상한 거 배워가지고 피씨방에서 응, 유니창 가능 가능 이러고 있으면은 뭔가 걔 웃길 것 같긴 한데. <laughs> 삽가능이다 하면서 재민이들에서 막 이야기를 하는 거야. 아야트노 요리를 가능한가요? 하면서 나는 가능 가능 하면서 이야기하고 있으면 개 웃길 것 같아. 너무 교육이 발라요. 그런 거 아직 안 알려줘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형이야 잼민이들아.
뭐 말 나올 때마다 그래. 가능 불가능 벗인 것 같아 요즘. 뭔가 여자 캐릭터 포켓몬 나올 때마다 가능 불가능이라는 말밖에 안 해.
요즘 애들은 다 알아, 유니유니야.
아, 그래? 요즘 애들은 다 알아? 지, 진짜? 그, 그런 거야? 한국은 좀 다르네. 하긴 애를 많이 내야 되는 시기긴 해. 그치? 또 한국이 성장하려면은 그래야 되긴 해.
아르냥, 야룬냥.
그게 맞긴 해. 그런 시대긴 해. <laughs> 애극해야지. 그치? 애극, 애극화가 되어야지. 그치?